노아 뽑기 제일 힘들어요.
감사합니다.
내가 제일 힘들어. 노아가 제일 힘들어. 누구 좋아하세요?
예준이요.
예준이.
어! <laughs> 놀래라.
이 테라에서 오는 가 너무 좋은데 우리들도 그렇지? 우리 여기서 행복한 시간 같이 보내자. 사랑해, 플리.
음.
팬츠 만들다가 이거를.
처음 들어오네.
저희 엽서 2장이랑 예준펜 하나 하시는 거 맞으시죠?
네.
단순 변심으로 인한 교환 환불 어려우시고 제품에 이상 있으시면 오늘 안으로 영수증 가지고 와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, 플리! ASTERUM 433-10에 온 걸 환영해! 우리 테라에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은데 플리들도 그렇지? 우리 여기서 행복한 시간 같이 보내자. 사랑해, 플리!
안녕 플리. ASTERUM 433-10에 온 걸 환영합니다. 우리 테라의 플레이브에 카페가 생겼어. 우! 우리 여기서 행복한 시간 진짜 많이 보내자, 알았지? 안녕. 사랑해. 플리 안녕. ASTERUM 433-10에 온 걸 환영해. 우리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다. 플리도 그런가? 우리 오늘 행복하고 즐겁고 너무나 소중한 추억 많이 만들다 가보자. 사랑해 플리, 안녕.
안녕 플리. ASTERUM 433-10에 온 걸 환영해. 내가 너가 너무 보고 싶어서 테라까지 와버렸지 뭐야. 너 나 보고 싶었지? 우리 여기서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같이 보내자. 사랑해 플리. 안녕. ASTERUM 433-10에 오신 플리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우리 여기 테라에서 만나니까 정말 뜻깊고 행복한 것 같은데요. 바로 여기서 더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조심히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해요. 재밌게 놀다 가요. 안녕. 플리! 카페에서 맛있게 먹고 재밌게 놀고
집에 조심히 돌아가기 약속!
가장 고마운 거 알죠? 플리 사랑해요.
나도 사랑해.
사랑해. 사랑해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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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게 놀아요.